자, 이번에도 이렇게 영상 하나 준비해봤어요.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 데이였어요. 나 빼빼로 좀 얻어먹고 싶은데 누가 하나만 주면. 이날 마비노기는 패치가 있었습니다. 이 패치에서 가장 주목받은 게 세 개죠. 더 있긴 한데 이 세 개만큼 주목받고 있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 세 개가 워낙에 영향력이 커서. 하나는 슈터의 상향, 하나는 인술의 상향. 이게 그런데 제대로 상향된 게 맞냐 라는 얘기가 있긴 하던데 이거에 대해서는 아직 조사 중이고, 나머지 하나가 수리비 인하예요. 완화라고 해야 하나? 수리비 가격이 기존보다 오분의 일 가격으로 줄었습니다. 테스트 서버에서는 이게 사분의 일이었는데 본 서버로 오면서 오분의 일로 더 줄은 거죠. 아주 예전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수리비가 굉장히 비싸다, 수리비에 문제가 있다, 이런 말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 패치에서 이렇게 줄게 된 건데 어찌 보면 많이 줄은 걸 수도 있고 어찌 보면 적게 줄은 걸 수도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아직 좀 말이 많더라고. 더 줄여야 된다, 그만 줄여도 된다 말이 많던데 저는 일단 이번 영상에서 말할 건 이건 아니에요. 제 입장에서는 이거 이외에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하나가 있어서요. 제가 만든 예전 영상 중에 수리 확률에 대해서 만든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에서는 언급을 안 했는데 이번에는 언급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 영상에서 아시다시피, 아니면 게임을 하면서 아시다시피 마비노기에는 수리의 성공 확률이 있죠. 뭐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백 퍼센트 그 밖에도 이-, 뭐 이렇게 있는데 내가 이해가 안 가는 거. 이게 지금의 게임에 왜 있어야 돼? 우리가 수리비가 왜 비싸다고 합니까? 그냥 수리비 자체가 비싼 것도 있지만 무기 등급이 높은 이유도 있고 인챈트 효과 중에 수리비를 배로 올리는 것도 있고 그런데 저번 수리비 영상도 그렇고 수리 확률 영상도 그렇고 거기 댓글들 몇 개 보면 가끔씩 확률 낮은 걸로 수리하면 되지 않느냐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들어보면 틀린 말은 아니죠. 확실히 백 퍼센트 수리 말고 그 아래에 확률 수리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근데 저렇게 싼 수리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유저들이 수리비가 비싸다고 하겠어? 저 확률 수리를 안 쓴다는 말 아니에요? 근데 저거는 왜 안 없애고 그대로 냅두는지 모르겠어. 저거 확률 수리 싹 없애고 백 퍼센트 수리 가격 내리면 문제 해결 아닙니까? 저걸 없애면 안 돼요? 지금 장비 아이템들이 만들기가 얼마나 어려운데 저 확률 수리도 가치를 떨어뜨릴 위험성을 가져가면서 수리를 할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반박이 나오게 될 거 뻔한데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재미예요. 수리 실패는 항상 있었으니까 지금도 있어도 된다. 무조건 성공을 하면 재미가 없다. 근데 이게 재미라고? 저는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 어쨌든 그렇다 치고 수리 실패와 재미를 이으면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하나 나오죠. 이 수염나고 눈 빨간 얘가 퍼거스라는 애예요. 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 모르진 않을 거라 생각해요. 손에 기름칠을 했는지 코팅을 했는지는 몰라도 항상 미끄러지는 손 가지고 수리한다고 설쳐대는 애. 그런데 전 솔직히 이 엔피씨가 더 이상 이런 소리를 안 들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 퍼거스는 수리를 무조건 못해야 돼? 손이 무조건 미끄러져야 돼?
마비노기는 수리 실패가 무조건 있어야 되나요? 지금 아이템 강화가 저렇게 많은 상황에서? 그렇게 이미지를 유지하게 만들고 싶다면 튜토리얼이나 main quest, main stream에서 수리 실패하는 걸 몇 번 보여주면 되잖아요. 그걸로만 해도 얘는 손 미끄러운 <laughs> 타이틀을 가지고 있을 거란 말이지. 다른 수리하는 애들은 이런 걸 보여준 적이 없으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니면 얘 하나만이라도 구십 퍼센트 수리 확률을 유지시키고 나머지는 고치던가. 왜 다른 곳까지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별의별 수리 확률을 다 가지고 있어야 됩니까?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게 바로 내구도 상승 망치의 존재 의의죠. 그런데 전 이게 더 이상 수리 실패에 의한 내구도 회복 용도로 쓰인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자, 보세요. 우리가 세공 효과가 엄청나게 쩌는 액세서리가 하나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보통 액세서리는 내구도가 십이 넘지가 않습니다. 그럼 이거에 대한 가격대, 가치를 올리기 위해 하는 작업 중 하나가 내구도 상승 아닌가요? 요새 경매장 보면은 정말 비싼 액세서리들 다 내구도 상승 망치로 작업을 한 템들이에요. 뭐 그런 용도로 쓰이는 경우는 확실히 있는데 이게 수리 실패를 해가지고 아, 내구도 날렸네, 거지 같네, 망치 써야겠네, 이런 경우가 이제는 많지가 않다고 생각해요. 이제는 더 이상 내구도 상승 망치가 수리와는 크게 관련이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나오는 게 수리 보호 포션의 존재 의의죠. 이게 필요가 없어지게 되는 거잖아. 물론 지금 수리 보호 포션은 더 이상 아이템샵에서 팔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도 인게임에서 아직 존재하기는 하기 때문에 얘기하는 겁니다. 경매장에서 아직 몇 개 팔고 있기는 해요. 살 사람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전 그런데 이거에 의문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 다른 수리 방법도 충분히 존재하는데 이걸 사용해서라도 유저들이 확률 수리를 그렇게 많이 하는가. 뭐 한다면 할 말은 없긴 한데. 저는 이건 유저 입장에서는 돈 낭비라고 봅니다. 수리 확률을 없애고 저거 그냥 안 파는 게 유저 입장에서는 더 좋아요. 안 팔고 있지만. 안 그래도 지금 수리비 오분의 일까지 감소가 되었는데 부담이 그렇게 많이 되시나요? 물론 수리비 여전히 많이 지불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저도 내 무기 수리할 때는 내구일당 아직도 십만 골드인가 받더라고. 그런데 저의 경우는 그냥 십만 골드 내고 말지 저걸 사가면서까지 확률 수리에 맡기고 싶지는 않아요. 안 팔고 있지만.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냥 확률 수리 다 없애고서 저거 그냥 안 팔았으면 좋겠어. 안 팔고 있지만. 결론적으로 저는 이번 수리비 인하를 굉장히 칭찬하고 굉장히 잘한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정말 몇몇 분들은 지금의 인하를 뛰어넘어서 수리비가 아예 없어야 한다는 말까지 나와요. 여기에서 나오는 게 골드 회수 얘기가 나옵니다. 이거는 지금 주제인 수리 확률과는 거리가 좀 멀 수도 있어요. 그래도 조금 얘기해 보자면 인게임 내에서 골드를 소모할 건덕지를 만들어야 한다. 안 그러면 인게임 내에 골드가 넘쳐나서 시세나 경제가 더 이상해지니까. 이런 명목으로 지금까지 수리비가 유지되고 있었던 것 같긴 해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것도 말이 좀 이상한 게 마비노기는 무료 수리 키트도 있고 피씨방을 가면 수리비 무료인 것도 있고 가장 큰 이유로는 프리시즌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프리시즌이 일 년에 두 번 열리고 한 번당 거의 두세 달 정도예요. 그러니까 일 년에 오, 육 개월 정도가 프리시즌 기간인 거죠. 이때는 그런 골드 회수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경제와 시세가 더 나야 하지 않아요? 아니 일 년 중 거의 절반인데. 그런데 보면 그렇지가 않죠. 프리시즌 되면 오히려 하는 유저들이 더 많아져서 골드가 되려 더 비싸죠. 전 수리비가 골드 인플에 영향을 거의 안 미친다고 봅니다. 그러면 뭐 수리비 무료여도 되지 않느냐, 안 받아도 되지 않느냐, 이걸 동의하는 얘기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저는 이 정도 수리비는 받아도 된다고 봅니다. 왜냐면 전 수리비 인하를 하고 나서는 수리비에는 더 이상 문제가 없다고 보기 때문이에요. 솔직히 이건 마저도 안 받으면 시세가 더 이상해질 것 같아. 아무리 인플에 영향을 거의 안 미친다고 하더라도. 그럼 뭐가 문제라는 거냐? 예전 영상들에서도 조금씩은 언급했었는데 더 정확히 말하자면 수리비 자체보다는 수리비를 더 많이 받게 하는, 비싸게 보이게 하는 외부의 환경들이 문제라고 봐요. 수리비를 배로 늘리게 하는 인챈트라던가 여전히 말이 많은 보상의 기준이라던가, 이제는 수리비를 더 건들기보다는 이런 것들을 고쳐야 될 순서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쨌든 수리 확률의 존재 유무에서부터 여기까지 얘기가 왔는데, 무튼 제 입장에서는 지금의 수리비 인하는 잘한 게 맞다. 그런데 확률 수리가 꼭 있어야 할까? 라는 주제의 영상이었습니다. 추가적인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예.